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줄 완벽한 선택. 디프캠프 아웃도어 원터치 방수 텐트. 이 텐트는 이백 센티미터 x 이백 센티미터의 넉넉한 공간과 백삼십오 센티미터의 높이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원터치 설치 시스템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텐트를 세우고 철수할 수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갑작스런 비바람에도 걱정 없으며 내구성 강한 소재로 오랜 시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쉽게 이동 가능하며 야외에서도 쾌적한 휴식을 즐기실 수 있어요. 캠핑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텐트가 딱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